방한 중인 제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LG화학을 방문했습니다. 한미 간 배터리 공급망 협력을 위해 직접 민간 기업을 찾은 건데요. LG화학은 양극재 공장을 북미에 짓겠다는 뜻을 밝히며 옐런 장관의 방문에 화답했습니다. 박지은 기자입니다. 한국을 방문한 제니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의 첫 일정은 LG 사이언스파크 내에 위치한 LG화학의 R&D 센터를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를 개발하고 있는 LG 배터리의 심장과 같은 곳을 찾은 겁니다. 옐런 장관의 방한 일정에 포함된 민간기업 방문은 LG화학이 유일합니다. 전기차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미국 입장에서

LG화학은 북미 지역에 양극재 공장을 짓겠다는 뜻을 밝히며 옐런 장관의 방문에 화답했습니다. 미시간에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의 공장과 GM과 합작으로 짓고 있는 오하이오, 테네시, 미시간 공장에 더해 소재 부문의 미국 내 생산 기지도 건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LG Chem is actively considering establishing a cathode manufacturing plant in the United States. 또 LG화학은 미국 내 배터리 공급망을 현지화하기 위한 관련 투자액이 2025년까지 110억 달러를 넘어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블록화가 심화되며 더욱 중요해진 한미 경제 동맹에 기술로 무장한 배터리 기업이 든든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 투데이 방송 박지은입니다.